그럼 저희 어, 청취자 여러분들과 함께 영화의 매력을 함께 사냥해보면서 사냥의 시간 어떤 영화인지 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영화 속 캐릭터들을 먼저 만나보는 게 아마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준비한 시간입니다. 주연 배우 다섯 분이 캐릭터에 대해서 천천히 설명을 해 주신다고 해요. 정민 씨 많이 준비해 오셨습니까?
네. 준비 엄청 많이 해왔습니다.
근데요, 아쉽지만 정민 씨가 맡은 상수를 정민 씨 본인이 소개할 순 없어요.
네.
어.
음.
음.
다른 사람들도 잘 못할걸요?
그러니까 정민 씨 캐릭터를 네. 나머지 네 분이 <laughs> 아 상수에 대해서는 그럼 상수를 좀 뒤로 미룰게요.
상수는?
네. 상수는 뒤로 미루고 네. 차라리 상수보다 상수 역에 대해서 얘기하는 게 더 좀 자유롭게 얘기할 수 있을 것 같기도 한데 상수는 좀 뒤로 미루고 이제 어, 재훈 씨가 맡은 준석 캐릭터를 나머지 네 분이
네. 네, 네. 네, 네.
음.
준석에 대해서 한마디씩 한마디씩 해주시면 됩니다.
어.
네.
좀 독특하죠?
어, 좋네요.
자, 이제부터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음.
먼저 새로운 인생을 꿈꾸며 위험한 설계를 하는 준석이란 인물부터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재홍 씨, 이재훈 씨가 맡은 준석은 어떤 친구인가요?
네네. 어, 준석은 일단 저희 중에 리더이고요.
네.
저희를 이끌어가고 어, 저희에게 어떤 계획을 제안하고 어, 뭔가 그 일을 함께 하기 위해서 저희에게 어, 인생을 건 제안을 하게 됩니다.
음,
음.
네.
어, 리더다.
네.
준석은 리더다. 좋아요. 우리 박혜수 씨, 준석은?
음.
준석이란 캐릭터는 어, 용기 있는 인물이다.
용기. 아, 리더의 용기.
음.
네.
여기까지. <laughs> 네, 좋습니다. 우리 우석, 우식 씨, <laughs> 죄송합니다.
우식이요. 네. <laughs> 어,
우식 씨.
재우석 씨?
어, 준석은 가족.
가족이다.
예.
아, 특히나 우리 기훈한테는 더 가족 같은 그런
네.
음.
사람이군요.
네.
좋아요. 우리 상수가 생각하는 준석은?
어, 같이 놀고 싶은 잘 나가는 친구.
아, 같이 놀고 싶은 인싸군요, 인싸.
네네.
네, 핵인싸, 인싸다.
어.
네.
좋습니다. 좋은 얘기들이 많이 나왔어요. 리더의 용기 있고 가족 같고 또 같이 놀고 싶은 핵인싸다.
네.
네. 어, 네.
만족하십니까, 재훈 씨?
영화를 보시면은 이 단어들에 대해서 다 공감을 하실 겁니다.
와우, 좋습니다. 완벽했던 설명이었고요. 다음으로 우리 친구들을 위해서 위험한 계획에 앞장서는 우리 장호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접니다.
네.
우리 재훈 씨가 누구보다 이 캐릭터를 잘 알고 있을 것 같아요. 장호는 준석에게 어떤 존재입니까?
네. 아, 제, 제가 오른손잡이거든요.
네.
왼손으로 뭐 글씨도 못 쓰고 이도 못, 못 닦고 하는데, 그러니까 저한테
음.
왼손 같은 존재.
<laughs> 아, 왼손,
<laughs>
아, 정답.
장호는 왼손 같은 존재다.
아무짝에도
아.
정답.
쓸모없는 존재.
붕어빵 같은 존재다.
뭐, 아무것 뭐, 아, 왼, 아, 붕어빵 같은 존재다.
저한테 있어서는 장호는 오른손 같은 존재예요.
예. 오른손 같은 존재다.
왼발, 왼발, 왼발.
예.
오른손이 없으면 저 아무것도 못 하거든요.
나의 왼발.
<laughs> 우리 준석에게 장호는 예, 오른손 같은 존재다라고 하셨고요.
네.
우리 예, 그렇죠.
제가 이를 닦아주진 않아요.
혜수 씨, 예, 장호 어떤 의미입니까?
글쎄요. 아, 글쎄요.
어떤 존재, 어떤 사람이에요?
제가 봤었던 작품 속에서 진지하게 되는 건가요? 아니면 사실
아, 진지하게
음.
이 캐릭터 장호란 캐릭터는 약간 브릿지 같은 역할이다.
가셔도 됩니다. 예. 브릿지다.
음.
예.
음.
예, 좀 그런 역할을 맡지 않나 이런.
연결고리다. 서로가 서로의.
아, 그렇죠.
네네, 정서적 연결 연결고리 뭐
음.
네.
음.
그런 거 좀 생각이 났습니다.
스파이 같은 건가요?
네.
네?
스파이?
아, 그런 건 아닙니다, 전혀.
장호가? 아, 그런 건 아니죠. 아, 좋습니다.
네.
이제 궁금해지네요. 정서적 연결고리다. 우리 우식 씨, 장호
어, 장호는 행동대장이다.
어. <laughs>
행동대장이다.
네.
네, 우리 정민 씨 어떤 사람이에요, 장호?
네. 뭐 별로 가까이 하고 싶지 않지만 네.
아,
기, 준석이의 오른팔인 관계로 어, 어쩔 수 없이 가까이 해야 되는.
음.
어.
음,
음.
야, 또 이거 괜찮네요. 예, 어, 우리 준석에게는 오른손 같은 존재고 정서적 연결고리 브릿지고
음, 음,
네.
생각보다 행동이 더 앞서는 행동대장에 별로 가까이 하고 싶진 않지만 준석이 오른팔인 관계로 어쩔 수 없이 가까이 해야 되는 그런 존재라고 합니다.
아, 네.
좋습니다.
네, 좋네요.
자, 우리 기훈. 예, 우리 최우식 씨가 맡은 인물이죠. 의리에 반항한 기훈은 어떤 매력이 있나요? 우리 이번엔 정민 씨부터 한번 얘기해 볼게요.
음.
기훈의 매력.
달팽이 같은 느낌?
달팽이요? 그건 뭐예요? 달팽이?
그냥 떠오르는 게 그냥 보기만 해도 떠오르는 이미지가 생겼어요. 어.
왜 달팽이인가요?
민달팽이.
아, 민달, 아, 그 껍질이 없는, 집이
음. 예.
어, 민,
없는 민달팽이요.
예. 다
예.
어, 민달.
그냥 좀 닮았어요.
아, 닮았다.
아니, 기운, 기운.
음.
나 말고.
아, 우식 씨. 아,
기운. 기운 역할. 최우식 말고 기운을 얘기해줘야죠.
아, 기훈이 또 뭐 비슷해.
<laughs>
어.
그쵸. 최우식 씨가 어쨌든 기훈 역할을 한 거니까
음. 네.
아, 그쵸, 그쵸.
기훈도 약간 민달팽이 같은 그런 <laughs>
네.
예.
존재. 좋아요.
<laughs>
우리 저 혜수 씨.
아, <laughs> 어, 우리 민달팽 아니 민달팽이 역할은 아니 기훈 캐릭터는 아마 마, 맏아들이다?
예. 우리 기훈은 어떤 존재, 어떤 존재입니까? 예. 민달, 민달팽이. 맏 아들이다.
맞나?
네.
음.
아, 아들이다.
맏아들, 맏아들.
맏아들.
아들 같은
아, 네네네.
아들이다.
캐릭터다.
<clears throat>
음.
네.
네.
아니,
아들 같은 캐릭터다.
아,
아들이다. 예.
네.
음.
아들입니다.
어, 조금 뭐 듬직하기도 하지만 좀 챙겨줘야 되는.
모두가 다 아들이지. 네, 의리 의리파도 있고 친구들
네.
음.
사이에서도 이제 챙기는 어떤 모습들이
아.
네.
리더 다음으로 이제 맏아들이 할 수 있는 역할이 있지 않습니까?
아,
그런
네네네.
아,
부분들?
아,
아, 아, 여기에 이어서 저도 또 하나 떠올랐어요.
좋네요. 장남 같은 그런 느낌이다. 좋아요, 재훈 씨.
음.
음.
아, 또 기훈이가 또 효자예요, 효자.
아,
오,
음.
효자입니다.
효, 효심이 있구나.
네, 아, 효자.
예.
네네. 또 부모님을 그렇게 또
예.
<laughs>
생각을 많이 해요.
맞아요.
아, 좋습니다.
효자입니다.
네.
예.
아, 기훈 캐릭터 매력 있네요.
네.
마지막으로 재홍 씨. 예.
아주 무시무시한 인물이다.
무시무시한 인물이다.
오. 기훈이요?
효심이 지극한 우리
제가요?
무시무시한 달팽이야?
무시무시한 민달팽이 아들이다. 예. 야, 굉장하네요.
아주
야, 이
예.
입체적인.
캐릭터가 굉장히 입체적이네요.
예,
네, 어.
이야.
굉장한 캐릭터. 이 캐릭터를 어떻게 소화했죠, 우식 씨가?
네, 어.
정말 레이어가 정말 많이 쌓여 있는
어, 어.
예.
캐릭터였고 달팽이의 뭔가 그런 이미지적인 그런 것도
음, 이거는
어.
되게 많이
음.
또
공부했고요.
네.
민달팽이가 많은 의미가 있어요. 또 상수 씨가, 우리
네.
그렇죠.
정민 씨가 잘 얘기해 주신 것 같아요. 또 집이 없다.
네.
이게 또 어떤 의미가
음.
어, 뭐 그런 것도
있을 것
그렇죠.
있죠.
같아요.
아,
집이 없는 아들.
어, 좋습니다.
음.
이런 해석을.
진짜.
어, 포장
그냥 허투루 얘기하진 않은 것 같아요.
야,
예.
잘해주네.
어.
어.
역시 박 작가 대단해.
야,
어, 예, 예, 예.
예. 좋습니다.
어, 그렇게
야, 정말.
쓸만한 인간 화이팅.
가죠.
예.
오케이, 오케이.
야,
좋습니다. 우리 상수 제일 마지막으로 가볼게요. 예.
네.
<laughs>
얘기할 게 많이 없는 것 같아서 우리
음, 네네.
어, 무섭습니다.
한부터 가보겠습니다. 한부터. 예.
음?
한은 어 어떤 느낌입니까?
어우.
한.
네.
우리 재홍 씨부터.
음.
한. 어떤 단어가 생각나나요?
일단은
한. 아, 무섭다.
무섭죠. 음.
아, 무섭다.
무섭죠.
한참 고심 끝에 무섭다라는 얘기가 튀어나왔어요.
음.
우리 우식 씨, 오 생각하고 있어요. 우식 씨, 오.
쳐다본다, 쳐다보고 있어.
우식 씨, 오. 오 생각이 잠겼다. 오.
왠지
한.
담배 냄새가 나는
담배 냄새가
음.
캐릭터였습니다.
난다.
예.
아.
아. 담배 냄새가 난다.
아, 왠지
무섭고 담배 냄새 나고
연무량이 어느 정도로
아, 그 지, 진한 짙은 그 연기 속에서 예.
손에서
아.
어.
네.
그 뿌연 연기
아,
음, 음, 음.
속에 왠지 가려져 있을 것
예.
그렇죠.
같다. 예. 베일에 가려져 있는 인물이다.
네, 네.
네.
그런 느낌이군요. 좋습니다. 우리 재훈 씨.
어, 또 여기 이어서
한.
가죽 냄새.
가죽 냄새가 난다.
가죽 냄새.
네.
예.
아.
야.
뭐 냄새가 많이 나네요.
예, 냄새가 많이.
가죽 냄새. 어떤 가죽이에요? 뭐 레자예요?
어,
뭐 백 퍼센트예요?
어, 저기 소?
퍼센테이지.
소. 소가죽.
소가죽이고 굉장히 좀 오래 어, 입어서 좀, 예, 길들여져 있고 좀 닳고, 예, 하,
입어서 길들여져 있는.
음.
오.
그 가죽 냄새가 확 나는.
이게 캐릭터가 상상이 되네요.
음.
이
네.
네.
단어로. 마지막으로 우리 정민 씨.
징글징글한 인간이다.
징글징글하다.
네.
와. 어, 한 캐릭터 굉장히 매력 있을 것
음.
네.
같은데요. 예, 담배 냄새와 소가죽 냄새가 나는 징글징글한 무서운 인간이다.
무서운
네.
이야.
좋습니다. 바로 우리 다음으로 마지막으로 상수 캐릭터 소개 부탁드립니다.
이 걱정이네.
네, 우리 재홍 씨. 예, 상수는
네이버다.
어, 네이버다.
네이버다. 네, 네이버다.
어.
아, 상수는 필요한 모든 것을 알아내는 <laughs> 그런 캐릭터이기 때문에 예.
네. 음. 아, 초록창이다. 예.
네이버 같은 존재입니다.
네이버 같은 존재다.
네, 와.
예.
어.
우리 엠포탈 같은 존재다. 좋아요. 예, 좋습니다. 우리 혜수 씨.
네.
네.
아. <laughs>
아, 상수 매력 있네요. 정민 씨.
굉장히 매력, 매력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매력 있는 인물인지 <laughs> 몰랐는데 <laughs>
예.
어.
상수 역할은 어, 순 순두부 같다?
아,
순두부요?
순두부. 네, 순두부 같은
순두부.
순두부.
느낌?
어.
어.
왜 이렇게 대본 봤을 때 약간 어, 친구들 사이에서 되게 요리 이렇게 이렇게 요리 요리조리 이렇게 요리되고 있는 느낌이에요.
어.
느낌?
상수에 대해서 잘 모르시죠?
<laughs> 현장에서 한 번 만났어요.
<laughs> 별로 세, 생각해 보신 적 없죠?
아, 제가 첫 촬영 때
예. 상수에 대해서 정말 잘 모르시는 것 같은데.
아, 네, 대본에서 봤을 때
순두부라고요? 순두부. 아니, 캐릭터
응.
글자로 봤을
포스터만 봐도 순두부 느낌은 아니었는데.
어.
예.
하, 한이 이렇게 무섭습니다.
예. 한이 정말,
때
그치.
예.
웬만하면 다 순두부예요.
그냥
그냥 순두부 만들어 버리니까.
와.
걸리면 순두부예요.
예.
어.
다, 다 그냥 호빵 아니면
아, 바로 이렇게 으깨버릴 수 있는 인물이네요. 한이.
다
네.
순두부처럼.
민달팽이 호빵으로 만들어요.
예.
네.
순두부로.
우리 마지막으로 재훈 씨, 상수 어떤 사람이에요?
네. 어, 이게 또 영화에서 또 굉장히 상수한테는 중요한 대사였는데 맞고 다니지 말라고 얘기해주고 싶다.
오, 네. 아, 맞고 다니지 말라고
아.
네네네.
얘기해주고 싶다.
네.
많이 맞나 봐요, 영화 속에서.
어, 그렇게 좀, 네, 보여지는 상수이기
어.
음.
때문에 그래서
많이 맞는 씬이 없는데 그냥 맞아 맞고 다닐 것처럼 보여요.
네.
아, 그렇게 사람이 좀 유약해
음. 네네.
네.
보이는군요.
네네.
좋습니다.
아, 그런 느낌의 순두부.
와, 상수 매력 있네요.
네.
아, 그런
네.
어, 순두부.
느낌의 순두부.
네, 저도 괜찮은 것 같아요.
어, 어 순두부.
집착하는 게 좀 있으시네요.
제 집요합니다.
우리 예, 박혜수 씨. 네, 좋습니다.
네.
무섭죠?
아, 좋아요. 네, 좋습니다.
어.
자, 이렇게 캐릭터 소개까지 한번 해봤고요.
아. 네.
우리 충분한 소개였던 것 같고요. 영화를 더 보고 싶어졌거든요. 우리 청취자 여러분들도 그러시죠? 이제는 다섯 분의 의리를 한번 사냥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게임 다들 아실 거예요. 다 같이 배스킨 라빈스
아, 배스킨 라빈스
라빈 thirty-one.
쓰리원. 좋아요. 한 명씩 돌아가면서
귀엽고.
네네.
최소 한 개부터 세 개까지 수를 연달아 부르다가 마지막 삼십일을 외치는 사람이 벌칙을 받게 되잖아요, 원래는.
음. 네.
근데 오늘은요, 마지막 숫자 삼십일을 외친 분이 바로 의리를
음.
어.
사냥한 행운의 주인공이 되는 겁니다.
어.
음.
그분에게 네이버 나우에서 준비한 아주 귀한 선물을 드려요.
야, 이거
어.
좋을 것 같은데
음.
네, 선물.
네이버 나오면.
네.
네이버가 준비한 선물. 너무 기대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음.
네?
이거는
메인에 한 삼 일 동안 떠있기 뭐 이런 걸 수도 있어요.
어.
네.
와.
이야.
어, 저, 어, <laughs> 그래.
그게 얼마인 줄 아세요? 얼마나.
네.
와.
아, 그런 걸 수도 있어요.
네.
준비한 선물이.
오.
기대
이야, 큰 거네.
와.
많이 해주시고요, 여러분.
오, 나는 안 할래 그럼.
너무 좋다.
네.
<laughs>
<laughs> 왜요, 왜?
무서워.
무서워요?
네.
아, 우리 박정민 씨가 또 쫄보라서, 예.
어. 네네네네.
삼 일 동안 떠 있으면 또 무서워요, 그게.
음, 네, 무서워 무서워.
네.
자, 어떤 선물이 준비되어 있는지 여러분들 너무 궁금하시죠? 의리 사냥 게임 삼십일을 외친 사람이 선물의 주인공이 됩니다.
네.
자, 순서가 되게 중요한 거 아시죠?
네.
시작이 중요한 거. 어떤 분부터 하시겠어요? 예?
그리고 오른 아, 박혜수 씨부터.
저부터 할게요, 그러면.
방향, 방향은?
예.
오른쪽으로.
네.
네.
오른쪽으로 예, 박혜수 씨부터 우식 씨. 네. 좋습니다. 예, 외쳐주세요.
배스킨
배스킨 라빈스
배스킨 라빈스
라빈
쓰리원.
삼십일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이십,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
오, 오, 오,
이십칠, 이십팔, 이십구.
오, 오.
아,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아, 박정민 씨. 아, 박정민 씨. 우리의 순두부.
아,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예.
순두부형 메인 삼 일
아,
우리의 순두부.
가죠.
예.
삼십, 삼십일.
아!
와.
아, 역시.
야, 야, 멋있다.
예. 아, 예, 박정민 씨가.
<laughs> 선물 받아야지.
예, 박정민 씨가.
계획대로 됐어요. 계획대로 됐어.
음, 내가
예.
야,
가로챘어.
예, 본인이
내가 음.
아.
순두부 후루룩 하셨네요. 예, 저희가
네.
선물이 뭐죠?
준비한 선물은요. 네이버 나우에서 준비한
와, 좋아 보여.
오.
묵직해.
어.
라인 프렌즈 핸드 워머.
어머. 와.
와. 너.
정민 씨 왜
표정이
야.
실망해요? 예.
아, 좋아 보여서요.
그리고 네이버에서 준비한 나우 컵 머그컵.
와.
예, 그리고 뮤직 앱 바이브
오.
어?
이 개월 무료 이용권. 예.
오. 다 준다고요, 그것을?
그리고 다 드려요, 이거를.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거 정말 좋아하실 거예요.
네.
예. 쓸만한 인간 박정민 산문집을
이거 빼고 계세요.
<laughs>
그거 쇼핑지로 주,
아,
예.
주래요.
선물로 드립니다.
네, 야, 많은 준,
예.
쓸만한 인간.
선물을 준비해 주셨네요.
예.
나눠서 해도 될 걸.
다 드릴게요. 다.
네.
예.
저거를 왜 줘, 나를. 어, 이따 다
축하드립니다, 정민 씨.
생각
나눠드릴게요.
아,
이따가 다 나눠드릴게요.
축하드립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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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